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드리기 위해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이 시스템 역시 아버지께서 아드님께 선물해 주시는 컴퓨터예요. 어우, 정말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죠? 자, 고객님께서는 주로 고사양의 게임을 즐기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사양으로 저희가 모든 하드웨어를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어떤 하드웨어로 구성되었는지 하드웨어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세븐 구천칠백 케이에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마더보드는 애즈락의 제트 삼구공 스틸 레전드 제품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블로어 모델이 장착이 되었고요. reference 피씨비 제품이기 때문에 water block을 장착해서 씨피유와 함께 브이지에이까지 커스텀 수냉으로 꾸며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메모리는 얼마 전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써멀테이크의 터프램 알지비 화이트 모델이고요. 팔 기가 두 개, 총 십육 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광량이 좀 아쉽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개선돼서 새롭게 출시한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적용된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피엠 구팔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만 장착이 되었고요. 자, 적용된 파워 서플라이는 안텍의 이에이지 프로 칠백오십 와트 화이트 모델, 그리고 적용된 케이스는 역시 안텍의 토크 화이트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씨피유뿐만 아니라 그래픽 카드까지 커스텀 수냉으로 구성됐기 때문에요. 안정적인 냉각을 위해서 케이스 상단과 전면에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가 장착이 되었고요. 펌프에서 나온 물이 그래픽 카드, 그리고 전면 라디에이터, 상단 라디에이터, 씨피유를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가는 순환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냉각수의 수온을 확인하실 수 있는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기본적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커스텀 수냉의 배관은 싸이오닉의 전매 특허인 삼 차원 동관 밴딩을 이용해서 구성해드렸고요. 깔끔한 크롬 도금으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시스템 색상에 맞춰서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sleeving 케이블 역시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마더보드 이십사 핀, 씨피유 보조전원 팔 핀, 그리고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팔 핀 두 개까지 싸이오닉 sleeving 케이블을 이용해서 완벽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케이스에 장착된 여섯 개의 냉각 팬, 씨피유 water block, 브이지에이 water block, 펌프, 인디케이터까지 모두 에이알지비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리모컨 하나로 모든 엘이디를 컨트롤 하실 수 있도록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모든 엘이디를 끄고 켜실 수 있고요. 리모컨에 있는 다양한 색상의 엘이디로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커스텀 수냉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싸이오닉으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 그리고 더욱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